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경기 하남시 덕풍동 아파트형 공장 아이테코 하남 지식산업센터 경매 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육공일팔 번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팔천육백만 원이며 토지면적 열두 평에 건물면적 사십팔 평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삼억 사천이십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삼천사백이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하남시 덕풍동 아이테코 하남 지식산업센터는 오 호선 하남 덕 풍산역 팔백사십 미터로 황산교차로 북동측 인근 대로변에 위치한 아파트 공장입니다. 주변은 업무용, 상업용 빌딩과 주상복합시설 그리고 아파트 단지 등이 혼재하는 준주거지역입니다. 아파트형 공장 경매 입찰 시 유의사항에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아파트형 공장의 법적인 용어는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이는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해 도심지 내 공장 입지가 어려운 곳의 동일 건축물의 제조업, 지식산업, 정보통신업 등이 해당하는 업종과 이를 지원하는 시설이 복합적으로 운영되는 곳을 말합니다. 지식산업센터 투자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는 실수요자의 경우 정착자금 지원과 세금 감면 그리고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 투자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편리한 교통과 입지 그리고 배후 수요 등이 중요할 듯합니다. 이는 취급 물품의 유통과 출퇴근이 용이해야 직원의 수요를 충족할 수 있으며 추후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입주 물량의 체크와 수익률 분석을 통해 수익 극대화를 통한 차별화도 매우 중요할 듯, 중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이는 요즘 많이 이용하는 노드 시스템 등을 통한 맞춤형 공간 구성을 이용하는 것도 효율적일 듯합니다. 또한 미납관리비 확인을 통해 명도 및 입찰가 산정 추가 자료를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실내에 방치된 폐기물 등의 확인도 현장 방문을 통해 필히 체크해야 할 부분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아파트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덕풍동 아이테코 하남 지식산업센터는 육 층으로 토지면적 열두 평에 전용면적 사십팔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팔 년 구월 기준으로 사억 팔천육백만 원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삼억 사천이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오월 십칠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삼천사백이만 원이며 입찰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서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상 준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입니다. 다만 경매의 경우 특례에 의해 토지거래 허가를 면제받아 자유롭게 입찰과 낙찰이 가능한 합법적인 투자 방법입니다. 본 사건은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으로 진행 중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후순, 채권자와 후순위 권리자가 중복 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등기상 채권 총액은 오억 칠천이백삼십칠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권리 신고된 대항력 없는 상가임차인이 확인되고 있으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익형 부동산인 아파트 공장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투자 전략과 운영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확인한 동일단지 내 공장에 대한 최근 실거래가 내역을 확인해보면 경매 물건보다 협소한 면적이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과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지난해 말에 거래된 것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료가 충분하지 않으나 관련 내용을 면밀하게 분석 후 경매 물건의 가치 추론과 입찰가 산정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동일단지 지식산업센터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과 인근 공장의 임대가 등도 면밀하게 체크하여 임대 수익 계산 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인근 아파트 공장의 시장 상황도 면밀하게 체크하여 투자에 참고한다면 성공 투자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법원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아파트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구십오 퍼센트, 매각률은 삼십삼 퍼센트, 경쟁률은 이십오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일단지 내 경매물건의 거래 사례를 참고하여 법원 경매시장의 아파트 공장의 입찰가, 낙찰 현황 등을 면밀하게 분석하여 성공 투자를 기대합니다. 서울 지역 아파트형 공장 경매 예정 현황입니다. 근무 소개 물건과 더불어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현재 수도권 지역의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수요가 어느 때보다 강한 분위기입니다. 이는 수일 수요 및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이유는 아파트 공장의 임대 수익이 일반 수익형 부동산보다 월등하기 때문이라는 의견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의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덕풍동 아이테코 지식산업센터 아파트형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